제 이름은 김영준이고 말레이시아에서 오이소란 한식 레스토랑 가맹사업하고 있습니다. 자체 운영 브랜드인 오이소란 브랜드로 16개 매장 운영하고 있고요. 서울국밥이라는 국밥집 하고 있고요. 말레이시아 이제 그 한국 기업들 구내식당 사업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보람찬이란 브랜드로 할랄 한식 제품 개발해가지고 여기 현지 슈퍼마켓 납품하고 있고요. 가맹점 기반으로 한 이제 식자재 유통 사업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요식업 시작한 거는 한 17년 가량 됐는데요. 그 가맹점 매출 포함해가지고 한 대략 140억 정도. 지금 21년 됐어요. 예. 제가 2003년 10월 18일 날 왔거든요. 예. 제가 원래 말레이시아 이제 볼링장 코치로 들어왔는데요. 볼링장 사장님께서 그 볼링장을 이제 여기 현지 사람한테 팔면서 새로 인수하신 분이 제 월급이 부담되니까 저한테 이제 좀 그만뒀으면 하셔가지고 그 당시에 이제 미드밸리에 이제 푸드코트 작은 게 나왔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인수해서 운영하면서 처음 이제 사업을 시작했죠. 외국에 이제 다른 음식하고 비교했을 때 한식 자체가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했었어요. 영양 밸런스가 좋잖아요. 그러니까 탄수화물이라든지 뭐 단백질이라든지 뭐 섬유질이라든지 그 영양 밸런스가 좋고 조리 방법이 다양하고 less oil이고 한식 자체가 외국 음식과 이제 비교했을 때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했었어요. 제가 이제 처음 요식업 시작할 때만 해도 무슬림을 타겟으로 하는 한식당들이 없었어요. 그때만 해도 이제 그 한식당들이 이제 다 바비큐 위주의 식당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이제 오이소라 브랜드를 이렇게 기획할 때부터 무슬림 이제 friendly 식당을 기획했었거든요. 그때만 해도 아무도 이렇게 안 했던 사업이니까 제가 이제 처음으로 이제 무슬림 friendly 그 코리안 레스토랑을 이제 시작하게 됐죠. 제가 이제 부산에서 냉면 배달을 처음으로 이렇게 하게 됐거든요. 그때 이제 자갈치장에 이제 냉면 배달 가면 이제 자갈치 아지매들이 오이소 오이소 하는데 그게 이제 너무 정겨워가지고 되게 푸근하고 왠지 이렇게 정스러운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오이소란 브랜드를 만들었죠. 개인적으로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게 오이소가 받침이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누구나 쉽게 발음할 수 있고 한 번 들으면 이제 그 기억하기가 좋잖아요. 손님들한테 스토리텔링이 돼요. 그래서 오이소가 왜 오이소냐 그러면 오이소가 이제 부산에서 이제 welcome이라는 이제 사투리다. 그렇게 이제 설명을 하죠. 네. 여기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무슬림 국가거든요. 그래가지고 60% 이상이 무슬림들이에요. 종교적으로 이제 할랄 이슈가 항상 있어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메뉴 개발할 때 돼지고기 같은 경우는 이제 생각도 못 하고 가급적이면은 할랄 인증 제품부터 먼저 사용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아닌 경우에는 이제 meat free 제품으로 이렇게 돌리고 있어요. 제일 어려운 점이 아무래도 할랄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저희 가게에서 이제 돼지고기를 팔면 중국인들이 더 올 수는 있어요. 근데 돼지고기를 파는 순간 무슬림들은 한 명도 안 가요. 그리고 또 돼지고기를 안 판다고 또 중국인들이 안 오는 건 아니에요. 네. 미드밸리 이제 푸드코트에서 처음 시작할 때는 뭐 그때만 해도 뭐 한국 드라마들이 겨울연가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유명해지긴 했지만 우리 어릴 때 홍콩 무비처럼 한 몇 년 하다가 이제 유행이 지나갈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때랑 비교하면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지금이 훨씬 더 파급력이 큰 것 같아요. K-pop부터 해가지고 K-드라마 그리고 영화 뭐 하여튼 다 이 친구들이 이제 한국에 대한 호기심도 굉장히 크고요. 한국 문화를 소비하는 게 그냥 아주 자연스러워요. 예전하고 다르게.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한국 음식도 잘 몰랐다 그러면 요즘에는 일부러 이렇게 아, 어디는 뭐가 맛있어, 어디는 뭐 이게 맛있어 이렇게 뭐 이렇게 정해놓고 가더라고요. 삼겹살 전문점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소고기 전문점, 뭐 국밥 전문점, 뭐 이런 식으로 전문점 형태가 점점 잘 되고 있더라고요. 신기한 게 이제 가장 잘 팔리는 메뉴가 사실은 한국 사람이 가장 이렇게 많이 먹는 메뉴들이 여기서도 가장 잘 팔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가령 김치찌개라든지 이제 순두부라든지 뭐 비빔밥, 뭐 불고기 이런 메뉴들이 제일 잘 팔리고 있어요. 말레이시아는 이제 다인종 그리고 다양한 문화가 이렇게 융합된 이제 콜라보레이션의 나라인 것 같고요. 그에 대한 증거가 이제 휴일이 가장 많은 나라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무슬림 명절인 하리라야, 그리고 중국인 명절이 이제 그 Chinese New Year, 그리고 인디안 명절 뭐 디파벨리, 그리고 뭐 크리스마스도 챙기고요. 부처님 탄생일까지도 휴일이에요. 그래서 <laughs> 다른 문화를 좀 인정해주는 나라인 것 같아요. 휴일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직원들이 이렇게 다 쉬지는 못하고요. 가령 이제 인디안 명절에는 이제 인디안 친구가 쉬고, 무슬림 명절에는 이제 <laughs> 무슬림이 쉬고, 뭐 이렇게 하고 있죠. 아, 저는 <laughs> 늘 근무해요. 저가 대체 근무해야 돼요.
한국은 이제 모든 게 빨리빨리 이제 돌아가는 나라잖아요. 상대적으로 여기는 굉장히 느린 나라예요. 이렇게 삶을 한국 사람처럼 이렇게 치열하게 살지 않아요. 상대적으로 제가 더 급하고 빨리빨리 문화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말레이시아에서 발빠르게 움직이면 훨씬 한국에서 하는 것보다 성과가 빠른 것 같아요.
그런 점을 직원분들 좋아하나요? 싫어하나요?
글쎄요, 안 물어봐서 <laughs> 모르겠는데 사실 뭐 직원들한테 그렇게 막 이렇게 막 푸시하고 이러지는 않거든요. 푸시하지는 않는데 이제 그 미션을 끊임없이 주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처음에는 이제 되게 일하기가 어려웠어요. 근데 지금은 말레이시아 이제 뭐 20년가량 돼 보니까 그 서로 각각의 이제 다름을 좀 인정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말레이시아가 사실은 이제 성장 잠재력이 굉장히 높은 나라예요. 특히 이제 자원이 굉장히 풍부하거든요. 그 석유도 나오고요. 그리고 주석도 나오고, 그리고 치안도 싱가포르 다음으로 가장 안전한 나라 중에 하나예요. 지금 제가 20년 전하고 비교했을 때 이제 말레이시아가 점점 치안이 이렇게 좋아진다고 느끼는 게, 예전에는 테이블 위에 이렇게 핸드폰을 못 뒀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테이블에 핸드폰을 놔둬도 <laughs> 안 가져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한국하고도 이제 되게 이제 긴밀한 관계를 갖고 있는 게, 교역량이 아세안 중에 이제 3위고 투자국 순위 4위라고 하더라고요. 말레이시아 와서 이렇게 바로 이렇게 사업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제 일단은 알아가는 이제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여기 말레이시아에서 이렇게 이제 안 돼서 이렇게 돌아가신 분 많이 봤는데, 이제 공통적으로 이렇게 그분들 보면 한국에는 이런 사업이 잘 되는데 여기는 없으니까 여기서 하면 잘 될 거야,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자꾸 한국식으로 접근하면 잘못된 질문에 이제 잘못된 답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저희는 이제 여기서 외국인일 뿐이잖아요. 이방인일 뿐이잖아요. 그러니까 좀 피곤하더라도 이렇게 말레이시아 정부 정책에 이렇게 계속 발맞추려는 노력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내가 어떤 사업을 하고자 하면 실수요자가 내 사업을 어떻게 바라볼 건지 그런 좀 자기 사업을 객관화시켜서 바라보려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수박을 예를 들면 밖에서 보면 이제 뭐 녹색이지만 안에는 빨간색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내 사업을 객관화시켜가지고 객관적으로 바라보려는 노력을 반드시 했으면 좋겠어요. 네. 외식업은 확실히 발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요. 유럽, 아시아, 중동을 포함해가지고 27개 나라 대상으로 한식에 대한 이제 선호도 조사를 했을 때 말레이시아가 가장 높은 걸로 나타났고요. 응답자의 68% 정도가 한식을 한번 먹어보고 싶다고 얘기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제조업이 굉장히 빈약한 나라예요. 그래서 제조업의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요.
외식업 쪽으로는 이제 말레이시아에서 가장 성공한 이렇게 한식 프랜차이즈였으면 좋겠고, 자킴 할랄 식품을 이제 조금 더 지금보다 훨씬 더 확대시키려고 해요. 그래가지고 한식을 대표하는 회사로 자리 잡길 바라고요. 중동 쪽에 이제 수출도 하고 무슬림 시장에 확실히 자리 잡은 이제 브랜드로 만들고 싶어요. 네.
말레이시아로 좀 짧은 인사 가능하실까요?
예. 아, 잠깐만요, 이거. <laughs> Saya boleh lakukan dengan baik. 아, saya boleh lakukan dengan baik.
말레이시아 잘 못하시죠?
예, 못해요. <laughs>
그럼 어떻게 사업이나 이런 건?
말레이시아는 이제 여러 이제 민족이 사니까 공용어가 영어예요. 그래가지고 영어만 잘하면 그래도 사업하고 이렇게 여기서 살아가는데 그렇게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아, saya boleh lakukan dengan baik. Sila tonton, terima kasih.